오늘은 살아갈 때, 어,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어, 지, 지혜? 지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지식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어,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있죠. 어, 아는 것이 왜 힘일까라는 저의 정리한 생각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어, 예를 들면은 어, 하나 더하기 하나가 이라는 거를 알고 있는 학생과 음, 그 일의 단위를 넘어서 십의 단위까지 알고 있는 학생은 살아가면서 많은 차이가 일어납니다. 왜냐면은 열 개를 보고 열 개를 더하면 스무 개가 되고 이렇게 쭉쭉 가다 보면은 아, 구십 개 더하기 구십 개는 무언가가 있구나라는 거를 알고 있는 학생과 일 더하기 일은 이고 그 이상의 숫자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음, 그것만 알고 있고 거기에 그냥 안주하고 있는 사람은 그 다음이 있다는 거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. 같은 현상에서도. 이게 정말 큰 차이가 일어나는 게 그 작은 차이들이 모여가지고 어, 한 단계를 뛰어넘는다는 거예요. 뛰어넘긴 단계에서는 음, 우리가 높은 곳에서는 멀리 볼 수 있듯이 삶이라는 게 어떤 하나를 앎을 통해 가지고 어, 같은 나이에 다른 곳에서 다른 높이에서 다른 걸 볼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그 다른 거라는 게 다른 게 그 사람들 살아가는 다른 거겠지만 어, 삶을 살아가는 그 본질에 있어서는 높낮이가 있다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어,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고 그거에 대한 대답을 얻고 그 삶의 본질에 대해서 어떤 사람보다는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자신만의 대답을 얻고 살아갔을 때, 어, 그 뒤에 십 년 뒤의 차이는 어마무시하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는 그, 그러한 질문에 대한 방법도 소개받지 못했고, 어, 가이드받지 못했고, 어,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좋은 질문, 그리고 좀 더 제가 생각해본 어, 나은 답들을, 제가 생각해본 답들을 나눠보고 싶어서 이 유튜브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경험, 더 나은 경험을 얻기 위한 지금의 경험은 어떻게 쌓을까에 대한 걸, 걸로 본, 본론을 말해보고 싶어요. 어, 경험이라는 단어를 어, 어떻게 정의할까? 어, 저는 이걸 쉽게 정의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어, 하지만 정확하게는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느꼈어요. 아, 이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면은 사람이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를 볼 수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어, 일반적으로 건강하게 태어난 아이는 보고 듣고, 어, 처음부터 말할게요. 듣, 듣는 거 먼저 하죠. 그 다음에 눈을 뜨고, 그 다음에 냄새는 눈 뜨기 전에 맡는 것 같아요. 엄마 냄새를 알더라고요. 그리고 맛을 보고, 음, 촉감을 느끼고, 이렇게 오감을 통해서 경험을 하죠. 이러한 시간들이 모이면은 경험의 축적이 되고, 이것이 엄마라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고 거기에서 유대 관계가 생기고, 아빠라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고 아빠와의 유대감이 생기고. 자, 여기서 보면은 오감과 그리고 그 관계에서 생기는 무형의 것, 이런 것들이 경험으로 축적된다는 거예요. 그렇다면은 이게 보세요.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뭘 보고 뭘 듣고 어, 뭘 이렇게 뭘 맞대고 그리고 가장 나이가 들수록 뭘 생각하면서 사는지가 곧 우리라는 거예요. 음, 우리가 뭔가 목표를 했을 때 쉽게 다가갈 수가 없는 게 우리가 목표로 했던 것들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냄새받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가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돈을 많이 벌겠다는 목표를 뒀을 때 우리가 돈이 많, 돈을 많이 버는 거에 대한 시각적 다가, 다가옴도 없고 촉각적, 후각적 이렇게 그 미각적으로 다가오는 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기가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 제가 시각적으로 어, 부자인 사람들을 많이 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을 봐야죠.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된, 부자가 됐을 그 화려한 조명만 보지 말고 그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했던 그림자를 보고 듣고 느끼고 따라해보고 저희가 몸으로 그 근육으로 움직였던 그 근육으로 몸이 기억을 한다면은 아, 이렇게 돈을 버는 거, 거구나 라고 우리가 습득이 되면은 우리도 그 부의 추월 차선에 오를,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어, 부자가 된 자수성가를 한 사람들의 많은 그 표본을 들고 그 사람들의 그 했던 행동들의 본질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이행을 한다? 그럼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을 확률이 많이 높아지는 거예요.
어, 오늘 저는 이렇게 우리가 어, 뭔가 목표한 것을 이루기 위해 어, 처음부터 다가가야 될 것들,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했던 것들은 이미 이룬 것들이 있고 이미 이루지 않은 걸 목표로 삼는 사람은 아주 대단한 사람이죠. 그 사람이 그 목표를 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아주 직관적으로, 사람은 그렇게 복잡한 동물이 아닙니다. 어, 보고 듣고 느끼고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직접 행했을 때 그런 것들이 보통 극대화가 되겠죠. 그런 상황을 만들고 그렇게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그 자의식과 아니면 상황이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. 마무리가 뭐 이렇게 깔끔하진 않은데 이건 참 인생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했던 행동들이 곧 제가 되는 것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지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